할렐루야.
아멘.
제가 초등학교 때요, 아주 어릴 때죠. 어머니가 담임 선생님 갖다 주라고 계란 꾸러미를 두 개 주던 게 생각납니다. 요즘은 뭐 <laughs> 선생님한테 뭐 갖다 주면 잘못된 교육을 뭐 타락시킨다 이래가지고 촌지가 제약시되고 있는 그런 실정이죠. 예, 근데 우리 그때는 말로만 자꾸 뭐 고맙습니다, 뭐 베풀어주신 사랑 감사합니다, 뭐 이러기보다는 주고 받는 것이 참 서로 정이 오가고 했습니다. 그래서 별거 아니지만은 시골이라 뭐 계란 한 꾸러미 갖다 주는 것도 선생님이 아주 반갑게 받아드시고 또 잘 먹었다고 편지까지 써가지고 보내고 이런 어린 때 아름다운 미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이 아주 오랫동안에 그 결심을 하고 교회에 갔는데 해필이면은 그날 헌금 말씀을 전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지 않아도 전에 헌금 문제 때문에 시험이 들어서 교회에 안 다녔는데 또 가자마자 목사님이 헌금 이야기를 하니까 아이고 여기 교회는 돈만 계속 내라 하는구나 이래가지고 그 교회를 안 다녔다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헌금 이야기를 아예 꺼내지도 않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런 경향이 있지만은 그리스도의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헌금생활이죠. 그렇습니다. 얼마나 하나님께 헌신했느냐 하는 것을 입으로만 할 것이 아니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헌금 부분인데 내가 사랑받은 만큼 또 은혜 받은 만큼 감사해서 감동으로 내는 헌금이야말로 정말 주님께 드리는 향기로운 예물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보내는 마지막 편지를 잘 마무리하면서 그들이 보낸 헌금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말을 들으면은 또 금방 오해하기 쉽는데, 아, 바울도 빌립보 교인들이 헌금을 보낸 것에 감사하고 있잖아. 그것은 아마도 헌금을 더 하라고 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오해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뭐 바울이라고 특별한 줄 알았는데 돈 문제는 다른 사람과 다를 바 없구나, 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가 돈이 필요하거나 궁핍해서 헌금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절대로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미 자신은 풍족하게 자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은 그래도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자신을 위해서 지속적인 헌금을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다 이렇게 중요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빌립보 교인들이 보낸 이 헌금의 의미를 우리가 잘 좀 살펴봐야 되는데, 빌립보 교회는 영적으로 병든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았지만은 겉으로는 보기에는 참 건전한 교회로 바울의 선교사에게 늘 물질로 도와주고 굉장히 모범적인 교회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가장 사랑한 교회라고 여겨집니다. 그러나 물론 이것은 일부는 사실이지만 사실은 내면을 들여다보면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상처가 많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은 교회이기 때문에 상처를 주지 않고 이 교회를 치유하기 위해서 빌립보 교회의 이런 치부적인 모습은 드러내지 않았지만은 빌립보 교회 역시 상처가 많고 치유 상당히 병든 교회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 안에는 우리 빌립보서를 통해서 공부를 했지만은 그 안에는 서로 하나가 되지 못하는 것도 있었고 또 세상적인 자랑이 늘 교회 안에 가득했으며 또 하나는 자기 배를 채우는 세속적인 지도자들의 가르침도 있었고 영적으로 <clears throat> 잘못된 부분도 많이 있었죠. 육체의 할례 부분을 형식적인 부분을 자꾸 강조하는 것도 빌립보 교회에서 하나의 잘못된 그런 관행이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 마지막 편지를 쓰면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를 칭찬하는 것은 이 헌금 부분이었습니다. 저는 오늘날 한국교회가 가장 필요한 말씀이 바로 빌립보서라고 생각합니다. 교회마다 너무나도 많은 깊은 상처가 있고 병든 모습이 역력하게 나타나기 때문이다. 바울이 빌립보서를 쓰는 이유는요, 받은 헌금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이 목적이지만은 실제로 감사를 통해서 빌립보 교회가 빨리 치유되고 병든 부분이 완치되어서 회복하는 모습을 바랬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의 헌금을 마지막 인사와 축복 부분에 다루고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많은 문제가 있었지만은 그래도 헌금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모범적이고 바람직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하는 것입니다.
옛날에도 헌금을 받으면은 영수증을 써주었던 것 같아요. 지금도 뭐 다 그렇게 하고 있지만은, 빌립보가 마지막 부분은 그들이 보낸 헌금에 대한 영수증 역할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헌금에 대한 인사를 하고 있으니까 많은 것을 도움을 받았다. 또 너희들이 도와준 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이렇게 선교를 할 수 있었다. 이런 영수증 부분을 얘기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14절 보시면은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그랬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의 헌금이 마땅히 내야 할 세금이라는 식으로 밝히지 않습니다. 빌립보 교인들은 헌금을 통해 바울의 선교의 고통에 동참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clears throat> 기존 교회 중에서는요, 정통적인 장로교에서는 11조를 하지 않으면 교인으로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11조를 하지 않는 교인들은 정식으로 이렇게 교회 일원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만큼 이 교회 헌금에 대해서 굉장히 명백하게 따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사도 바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만은 마땅히 의무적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저도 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성도들이 반드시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감사하고 은혜 받은 만큼 여러분들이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것이 있지만은 저는 의무적으로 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마음이 내키는 대로 하나님께 하는 것이 올바른 헌금에 라는 것을 다시 말하고 싶습니다. 15절 16절 보세요. 15절 16절 보시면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는 아무도 없었느니라. 16절 보시면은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도 너희가 한 번뿐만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줄 것을 보내었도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나의 줄 것을 보내었도다.
바울은 자신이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여기서 뭐라 그랬습니까? 마게도냐를 떠날 때 복음의 시초라 그래요.
주고받는 내 일.
복음의 시초. 복음의 시초라고 부르고 있죠. 그때는 전도 초기는 아니었습니다. 만일 여기 우리가 정확하게 따지면 바울의 2차 전도 여행부터 본격적인 이방인을 위한 전도를 시작했죠.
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사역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이방인 사역을 중심으로 전기와 후기로 나눴어요. 자기 사역을. 전기는 언제냐 하면 유대인의 상대로 해서 복음을 전할 때 바로 1차 전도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이 복음을 거부하는데도 억지로 복음을 전하라고 했던 시기를 전기로 보고, 유대인의 반대로 어쩔 수 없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게 된 시기를 후기로 봅니다. 그래서 어쩌면 바울은 2차 전도 여행부터 실제적인 자신의 사역으로 생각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마게도냐를 떠날 때는 자신의 사역 초기에 해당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당시 거의 모든 경제권은 유대인이 쥐고 있었기 때문에 이방인에게 본격적으로 복음을 전하면서 바울은 교회로부터 재정적인 지원이 끊겨버렸다. 그래서 이게 참 제가 이거 보면서도 상당히 많이 느끼는데요. 우리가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데 이게 따로 있고 저게 따로 있지 않죠. 그런데 이제 일부 반대로 인해서 하나님 복음 사역에도 이렇게 재정 지원이 끊겨버리면은 사역을 강행할 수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유대인에게 밑보인 이후로 교회에서 지원하는 재정이 거의 없었다는 것이다. 심지어는 교인들조차도 그를 오해하고 등을 떠밀면서 이방인 사역은 네가 알아서 해라 하는 식으로 이렇게 등이 떠밀려 가지고 사도 바울은 교회에서 모든 재정적인 지원에서 제외됐던 겁니다. 그런데 그때 빌립보 교회에서 바울을 위해서 헌금을 보냈습니다. 얼마나 귀한 헌금이겠어요? 복음 사역이 끝나고 이제 중단되고 이거 이방인을 위한 사역을 하는데, 선교를 하는데 재정이 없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재정 지원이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는 포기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빌립보 교회에서 이렇게 재정을 보냈던 겁니다. 그들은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도 한 번 이상 헌금을 보냈습니다. 거의 대부분 교회가 바울의 사역에 등을 돌리고 있는 상황에서 빌립보 교회만은 바울의 사역을 인정했다는 뜻이죠. 물론 그들은 그런 거창한 의미로 헌금을 한 것도 아니고 헌금한 액수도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그것이 시초가 되고 그것이 바울에게는 매우 큰 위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가끔 목사님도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그래 큰 금액은 아니지만은 조금이라도 목사님 선교사역이나 이 치유사역에 필요한 데 써갖고 이렇게 선교비를 보내는 분이 계세요. 10년, 20년 꾸준하게 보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지난 은혜 성산교회에서도 지금 두세 분이 끊지 않고 계속 조그마한 액수지만은 그래도 굉장히 성의껏 또 이렇게 고정적으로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런 것을 받을 때 그렇게 큰 도움은 안 됩니다. 그러나 힘이 생겨요. 힘이 생기고 하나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동기부여가 되고 사역에 또 큰 그런 능력을 발휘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것이 뭡니까? 목사나 선교사에 대한 금전적인 지원은 단순한 봉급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사역, 복음 사역, 고통의 사역에 동참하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앞으로 주님의 심판대에 섰을 때 여러분들이 무엇으로 심판받겠습니까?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을 했느냐 하고 질문이 바로 첫 질문이 그겁니다. 거기에서 거의 70, 80%가 통과하지 못한다는 설이 있습니다. 간증을 많이 들었는데, 그런데 목사님이나 또 선교사들 같이 복음사역, 선교사역에 동참한 사람들, 여러분들이 그렇게 헌금하는 것도 선교사역에 동참하는 거고 복음사역에 같이 동참하는 겁니다. 또 치유사역에도 여러분들이 동참하는 거죠. 내가 불쌍한 사람들 치료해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고 감동을 받아서 목사님을 돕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소외되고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을 돕는 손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나중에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복음사역, 선교사역에 동참한 자로 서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말이 있는 거예요. 할 말이. 나는 세상에 있을 때 그래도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천국 백성으로서 이렇게 했노라 하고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헌금의 영적 의미는요, 바울이 헌금에 대해서 이 정도 장황한 설명을 했다면은 뭔가 바라는 것이 있어서 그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바울은 결코 자기 이익을 위해서 말하는 것이 아닐 것을 거듭거듭 말하고 있죠. 그것이 17절 18절 말씀입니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오직 유익하도록
18절 보세요.
내게는
그리고 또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라디도 편으로 너희에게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다 그랬습니다. 나는 충분히 자족할 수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보낸 그것으로 인해서 이렇게 더 힘을 내서 용기를 내서 선교 사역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쁨의 제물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아마도 빌립보 교인들은 유대인처럼요 실제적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돈에 대한 철저한 유대인과는 달리 빌립보인들은 로마의 영향으로 금전 문제에 대해서는 완곡히 표현했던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은 뭐 영수증이나 뭐 어디 어디 얼마 썼느냐 뭐 이런 보고서를 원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유대인들은 철저하게요. 하나하나 따져가지고 토시 하나 더 틀리면은 그거를 들고 따지고 막 그걸 가지고 문제 삼고 이랬는데 빌립보 교인들은 그거 대신에 사도 바울이 받은 헌금으로 어떤 용도로 쓰셨느냐 하는 표현을 해주기를 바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편지에 이 오해를 안 받기 위해서 상세하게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미 자기에게는 충분한 돈이 있다고 밝히고요. 자신에게 돈이 있고 그를 떠나서 이런 헌금이 그들에게 유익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너희에게 유익하다 하고 또 과일이 열매가 풍성하다는 이 모든 상업적인 그 용어죠. 그래서 유익은 장사해서 돈을 버는 것이요, 이 열매가 풍성하다는 것은 그만큼 풍요로운 삶을 지탱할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헌금에 대해서 이렇게 자꾸 세부적으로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하고 밝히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그렇게 별로 은혜로운 일이 아니다. 이게 다 교회를 위해서 썼고 하나님이 사역에 쓴 거니까 그냥 대충 이런 일에 너희 헌금으로 인해서 너희가 보낸 이 헌금이 이렇게 복음 사역에 쓰임을 받았노라 이렇게 설명을 하고, 이렇게 유대인들처럼 따박따박 뭐 어디에 뭐 빗자루 사는데 얼마 들고 쓰레기바퀴 사는데 얼마 들어가고 발판 사는데 얼마 들어가고 소독기 사는데 얼마 들어가고 이렇게 구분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롭게 얘기하는 거죠. 은혜로 받아들이고 은혜롭게 얘기하는 거죠.
예, 다른 의미로 표현한다면 선물 대신 교회의 열매가 풍성히 맺어지기를 바란다. 예, 자기는 모든 것을 자족하고 있으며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향기로운 제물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답신으로 오늘 본문 19절 말씀을 대신하는 거예요. 그래서 19절 말씀에 보면은 뭐라고 했습니까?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입니까? 예, 바울이에게 헌금함으로써 빌립보 교인들이 쓸 것을 부족해졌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다가 돈을 내고 나면요, 지출이 많아요. 예, 살림도 살아야 되는데, 아, 나 요즘 교회에 갖다 내는 게 너무 많아, 이렇게 생각될 때가 있어요. 교회에 뭐 안 갖다 내면 좀 제대로 돌아가고, 예, 쓸 게 많을 것처럼 느껴져요. 근데 여러분들 이제 그게 참 우리한테 딜레마인데요. 자기 돈을 다른 사람에게 주었는데 쓸 것이 채워질 수 있겠습니까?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이 나의 하나님, 여기서 중요한 건 뭡니까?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래요? 나의 하나님. 이방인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나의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아멘입니까? 너희 필요한 것을 알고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뿐 아니라 또 다른 분별력을 가지게 도와주신다는 거죠.
아멘.
여러분, 바른 분별력만 가져도요, 절대로 굶어 죽지 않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살면서요, 영적으로 진짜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은혜를 이끌어준 게 많아요. 여러분들이 누구한테 돈 빌려주고 또 어떤 이상한 데 투자하고 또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날아간 돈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멘.
근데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혜를 주셔서 여러분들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지혜가 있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불필요한 것은 세상적으로 손해보지 않도록 한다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살림도 살아야 되는데 쓸 것도 많은데 이거 교회에다가 잠깐 내는 돈이 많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은 그때부터 여러분들이 더 말라버려요. 근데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채워주세요. 희한하게.
아멘. 아멘.
이상하게 내가 이거 내고 나면은 살림도 못 살고 이게 굉장히 어려워질 것 같이 생각되지만 그렇지 않고 더 풍족하게 또 하나님이 한 만큼 심은 만큼 거두게 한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 7절 말씀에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이 문안과 축복을 합니다. 바울은 빌립보서를 통해서 교회 안에서 소원하게 지나던 믿음의 형제들이 다시 한번 교제하는 기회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21절 말씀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바울은 친구들에게 또 문안을 드립니다. 안부를 전합니다. 21절, 22절 말씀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입니다. 가이사는 뭡니까? 가이사는 로마 황제잖아요. 그러니까 황제의 그 황실에도 누구인지는 밝히지 않았지만은 아마 황제 부인이나 딸들 중에 아니면 근위대나 황제 노예 중에 그리스도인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도 내가 문안을 한다 그랬습니다. 자, 23절 보세요. 23절의 마지막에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오늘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되는 게 이 은혜란 말, 그리스도의 은혜, 그리스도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오늘 배웠죠, 오전에. 은혜가 뭔지, 그죠? 은혜가 있으면 뭐가 있다 그랬어요? 평안이 있죠. 그러니까 너희 심령에 평안이 있을지어더라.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이 평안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오는 평안이거든요. 그래서 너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바울은 축복으로 편지를 마치고 있습니다. 이방인 지역에 처음으로 세워진 빌립보 교회가 영적으로 건강하기를 기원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병들어 있으면은 다른 교회들에게 근심거리나 짐이 될 뿐이죠. 근데 빌립보 교회가 다른 교회들을 돕는 일을 많이 벌리는 것이 아니라 영적 건강 상태를 유지하는 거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의 그 심령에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빌립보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여러분들? 공부하면서 어떤 교회라는 거 알았어요? 이단이나 핍박의 경향에 휩쓸리진 않았지만은 이 세상에 존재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문제가 생기고 때로는 아파하는 전형적인 교회였다. 제가 보면 우리 새생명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내가 빌립보를 선정했는데 외부에 시달리진 않는데요.
내부적으로 문제가 좀 많은 교회입니다. 병들어 있어요. 병들어 있고 우리 병든 상태에 주저앉아 있는데 이 주저앉아 있지 않고 바울의 사역을 생각하면서 다시 힘을 내고 있습니다. 그죠? 예, 치유받아야 될 대상이 난데 치유하는 교회에 왔으니까 내가 치유받기 위해서 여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해합니다. 여러분들이 때로는 좌우로 흔들리고 때로는 철없는 행동을 하고 때로는 힘들게 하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회복되어 가는 과정이고 치유되어 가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멘.
하여튼 바울 덕분에요, 놀라운 그런 편지도 받을 수 있었고 항상 주는 자는 주는 그 이상 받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도 그렇죠. 사랑도 받으려면 하면은 이기적인 사랑에 대해서 그 받으려는 사랑을 하는 그 사람이 자체가 고통이고 힘들지만은 사랑을 주는 사람은 주는 만큼 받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주는 사람이 더 행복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주는 자는 주는 그 이상으로 받게 되어 있다. 그래서 약간의 헌금으로 그들의 심령에는 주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향기로운 제물이 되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것들이 하늘에 상달될 수 있고 올라갈 수 있는 향기로운 제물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향기로운 제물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건성적으로 내거나 억지로 내거나 형식적으로 내는 그 일이 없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항상 헌금 봉투에 헌금이 들어가기 전에 내 마음이 먼저 전달이 돼야 돼요. 하늘에. 돈은 이 땅에서 쓰는 거예요. 우리가 그 헌금을 드리는 그 마음이 하늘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헌금의 진정한 의미를 아시고 여러분들이 헌금 그러면 먼저 시험에 들지 마시고요. 헌금 헌자만 나와도 뒤로 나가버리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항상 기쁘게 감사하게 하나님께 드리는 그 마음이 바로 향기로운 제물이 되어서 오히려 여러분들 가정에 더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려니 함이라 하는 말씀을 오늘 가슴에 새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